다리에 쥐나는 걸 막는 5가지 방법과 그 이유. 자다가 다리에 쥐 나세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혹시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깬 적 있으신가요? 그게 왜 그런지 궁금하셨죠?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걸까요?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요.
근육이 막 당기고 너무 아파요. 왜 그런 거죠?
왜 그렇냐면 그건 수면 중 근육 경련 또는 혈액순환 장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혈액순환이요.
네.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자거나 운동 부족 또는 수분 부족일 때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럼 저는 무조건 피곤해서 그런 건 아닌 거네요.
맞아요. 또 마그네슘이나 칼륨이 부족하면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잘 못해서 쉽게 쥐가 나요.
아, 영양도 원인이군요.
네, 그리고 허리디스크나 좌골신경통 같은 신경 문제가 원인일 수도 있어요. 자주 반복된다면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자가 테스트.
저도 테스트해 볼 수 있나요?
간단한 자가 테스트 알려드릴게요. 앉은 상태에서 발가락을 천천히 위로 당겨보세요. 그리고 종아리 근육을 눌러보세요. 뭔가 당기고 누르면 단단해요. 그렇다면 근육 긴장 상태일 수 있어요. 평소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피로가 누적된 신호죠. 자, 그럼 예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다음 5가지를 실천해 보세요. 1. 자기 전 스트레칭. 종아리와 허벅지 뒤쪽 근육을 10초 정도 쭉 늘려주세요. 그러면 근육이 수축된 상태로 오래 있으면 혈액 공급이 제한되고 신경 자극에 예민해집니다. 잠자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은 근육을 이완시켜 혈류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긴장을 풀어줘서 경련 가능성을 낮춰줍니다. 2. 충분한 수분 섭취. 하루 1.5리터 이상, 자기 전엔 한두 모금 정도만. 이유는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근육세포 내 전해질 칼슘, 마그네슘, 나트륨 등 균형이 깨집니다. 이로 인해 신경 자극 전달에 문제가 생기고 근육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3. 마그네슘 and 칼륨 섭취. 바나나, 견과류, 시금치 추천드려요. 마그네슘은 근육 수축 억제, 칼륨은 근육의 수축 이완 균형 유지, 칼슘은 신경 전달에 관여합니다. 이 전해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수축하며 쥐가 잘 나게 됩니다. 4. 다리 보온. 얇은 양말만 신어도 차가운 다리 근육 경련 예방에 좋아요. 근육은 추운 환경에서 더 쉽게 수축합니다. 특히 잠잘 때 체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다리에 한기를 느끼면 혈관이 수축되고 근육이 경직되어 쥐가 잘 납니다. 5. 같은 자세로 오래 있지 마세요. 다리 꼬거나 쪼그려 앉는 자세 오래 유지하지 마세요. 오랜 시간 같은 자세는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특정 부위에 지속적인 압박을 줘서 신경 자극을 민감하게 만듭니다. 특히 무릎을 굽히거나 다리를 꼬는 자세는 하지 정맥순환 장애를 유발할 수 있어요.
정리해보면 쥐나는 원인은 피로만이 아니라 혈액순환, 자세, 영양 결핍 등 다양하네요.
맞아요. 오늘부터 알려드린 방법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자주 쥐가 나면 꼭 병원 진료도 받아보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 증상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행복하세요.